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을 말할 때에 성경의 위대한 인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누구보다 믿음에 확실한 사람이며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서신서를 통해서 온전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을 위대한 신앙의 인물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위대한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여전히 진행 중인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육 절에 나오는 동사들을 보면요. 얻다, 이루다, 잡다 라는 단어들이 나오는데 이 모든 동사들은 어떤 목표를 완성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완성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얻지 않았다, 이루지 않았다, 잡지 않았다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여전히 바울은 잡으려고 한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은 푯대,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은 잡지도 얻지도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전히 잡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달려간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바울이 말한 푯대, 부름의 상은 무엇일까요? 푯대의 원어를 보면요, 스코포스라는 단어입니다. 뜻은 목표, 표적의 뜻입니다. 이것은 가까이 있는 것이 아닌 멀리 있는 원거리에 있는 목표, 표적입니다. 그런데 이 목표와 표적은 눈에 보이지 않아서 추상적인 것이 아닌 시야에서 볼 수 있는 멀리 있는 목표나 표적을 뜻합니다. 바울이 말한 아직 잡지 않았지만 확실하고 보이는 멀리 있는 표적은 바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입니다. 이것은 다른 서신서에서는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으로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구원의 확신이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을 확신하지만 이 구원의 완성을 목격하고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 땅에서의 육신을 입고 달리는 인생의 경주를 마쳤을 때입니다. 즉, 우리는 여전히 구원의 상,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달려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잡지 않았지만, 얻지 않았지만 그 구원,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의 눈에 보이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확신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경주를 끝까지 달리면서 주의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미 얻었다, 이미 잡았다, 이미 이루었다 라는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는 순간 우리는 자만해져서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해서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때로는 이것으로 자신의 의로 삼아 자랑합니다. 그러나 비교, 평가, 판단, 자랑하는 모습은 아직 여전히 보지도 확신하지도 못한 삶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구원, 면류관, 부르심의 상을 정말 보았고 확신하는 그리스도인은 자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자랑하지 않는다 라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속에 구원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자랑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 마음의 부르심의 상, 생명의 면류관, 구원의 확신이 있는 믿음을 소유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그런 확신을 가지고 여전히 믿음의 경주를 달리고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는 그리스도인은 눈을 들어서 하늘에 맞추고 있기 때문에 현실에 일어나는 문제 앞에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고난, 어려움, 시험이 있어도 그것 때문에 신앙을 저버리는 모습으로 그것에 무릎을 꿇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믿음의 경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달려왔습니다. 이 경주와 선한 싸움을 치르며 견딘 이유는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부름의 상을 보았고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인생에서도 상황과 환경에 져서 무릎을 꿇지 않고 끝까지 우리의 이 경주와 선한 싸움을 완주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달려갈 수 없고 우리가 싸울 수 없는 이 경주와 선한 싸움을 예수 그리스도로 감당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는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진정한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확신, 힘으로 잘 달리고 승리하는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어떤 목표를 바라보며 어떤 것을 목적으로 삼고 달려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잡았다 함도 아닌 겸손함으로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하기 위하여서 몸부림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하기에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경주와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상황과 환경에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께 힘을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이겨내고 견디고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